Ladies and gentlemen, 안녕하십니까. 향기로운 19금 토크쇼 쿠프쇼입니다. 오늘 굉장히 섹시한 게스트분을 한 분 모셨습니다. 얼굴이면 얼굴, 몸매면 몸매, 무엇보다 살냄새가 너무 섹시하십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뷰리님입니다. 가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 네.
들어오시자마자 우선 향이 너무 흥분됩니다. 오늘 의상도 장난이 아니신데 뷰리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비키니 모델 겸 현재 트레이너도 하고 있고요. 뷰리라고 합니다.
우선 <laughs> 의상 때문에
<laughs> 긴장하신 것 같은데.
네,
네, 비키니가 죄입니다.
네, 지금 <laughs> 시선을 어디다 둬야 될지도 모르겠고, 비키니 때문이니까 저 우선 향 냄새가 지금 섹시하고 야릇한데,
네. 아, 정말요? 제 살냄새 궁금하세요?
제가 어떤 향인지는 점차 인터뷰하면서 제가 다시 여쭤볼 거고, 우선 저는 의상 체인지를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laughs> 알겠습니다. 괜찮지 않나요? 이 정도면 야한 거 아니고 그냥 비키니밖에 없는데. 어쨌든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laughs>
돌아오셨습니다. 네, 의상 체인지 감사드립니다. 근데 우선 이 의상도 사실 저는 멀리서 들어오시는 거 봤는데 입은지 안 입은지 잘 몰랐어요.
아, 진짜요?
네, 근데 굉장히 잘 어울리십니다. 바로 첫 질문입니다. 뷰리님 지금 비키니 모델로 활동 중이신데 본인의 가장 자신 있는 신체가 있다면?
맞아요. 저는 허리랑 골반 라인이 좀... <laughs>
좋습니다. 섹시하십니다. 죄송한데 아무것도 안 입으신 것 같아요. 뷰님, 오늘도 저희 스튜디오는 향기로 가득 찼습니다. 오늘 향수 못 뿌리고 나오셨어요.
아, 저는 평소에 오늘도 그렇고 약간 향수보다는 약간 살냄새를 더 선호하는 편이에요.
네. 향 한번 맡고 시작해도 될까요?
가져왔어요. 그럴 줄 알고 제가.
네. 나는 남자한테 잘 보이고 싶어서 특별한 곳에도 향수를 뿌린다.
특별한 곳인지 모르겠는데 저는 발목에 자주 뿌려요. 발목.
발목이요?
발목을 되게 자주 움직이잖아요.
네네.
그래서 은은하게 향기가 나게 이렇게 발목에다 자주 뿌려요. <laughs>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는 좀 야하지 않은 부분입니다.
그래요?
죄송합니다.
<laughs>
저는 사실 자리를 하기 전에 저는 거기다가도 좀 뿌리고 하거든요.
거기. 그렇다면 제가 말하고 싶진 않았는데 전 사실 가슴골에다가도 여기 가슴골에 좀 뿌린 적이 있긴 있어요.
조금 더 섹슈얼한데. 네.
<laughs> 말하고 싶지 않은 비밀이었는데 만약에 쿠퍼님은 여자분한테서 가슴골에서 향기가 난다 이러면 <laughs> 어떨 것 같으세요?
가슴골이면 살과 살이 맞닿아 있는 부분이잖아요. 예.
그렇죠.
우선 촉촉한가요?
네.
어떤 제품들 쓰고 계세요?
평소에 쓰는 진짜 제품인데 빅토리아 시크릿 제품이에요. 바디 미스트하고 바디 로션입니다. 이제 body mist 이용하잖아요. 그러면은 진짜로 남자들이 좋아하는 향기인가 봐요. 따라와서 향수 못 쓰냐고 몇 번 물어보기도 하고 그래서 진짜 이 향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남자들 취향이 이거 사실 향수 아니고 내 살냄새야.
제가 봤을 때는 이 미스트의 매력이 살에서 직접 되게 은은하게 올라오는 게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사람들마다 가지고 있는 체취가 다 다르기 때문에 어쩌면은 뷰리님한테서 이 향이 올라오니까 더 좋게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제가 미국 생활을 좀 했었는데 거기서 느꼈던 에너제틱하고 서구적인 섹시함이 저는 향에서 우선 딱 느껴졌거든요.
아, 그런 것도 있구나.
체리랑 좀 피치가 많이 머스크하게 되게 올라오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체리 좋아하거든요.
네.
<laughs>
뷰리님의 체취에서 올라오는 이 과일향이 굉장히 fresh해요. 그런 얘기 많이 들어보시죠?
네, 많이 들어봤어요. 향수 진짜 못 뿌리냐고도 하고 한 번 맡으면 안 잊어버리는 향기.
저는 개인적으로 들었던 게 익숙하지 않은 좀 fresh함이었어요.
속옷도 빅씨예요.
여러분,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향은 체취에서 그 사람 체온과 함께 올라와야 됩니다. 뷰리님을 꼬실 수 있는 남자 향수 계열이 있다면 어떤 향수들이 있을까요?
저는 약간 시트러스 향이나 이런 저랑 비슷한 향기를 가진 남자가 있다면 약간 호감이 가는 것 같아요.
말씀하신 게 시트러스 계열이랑 좀 코튼, 그 클린한 향들이면 좋겠네요.
맞아요. 꽃향기도 좋고 시트러스 계열.
그래서 여러분, 제가 두 향수를 준비했습니다. 뷰리님을 꼬실 수 있는 이 향수들을 한번 추천해 보려고 하는데, 메종 마르지엘라의 레이지 선데이모닝 그리고 샤넬의 블루드 샤넬입니다.
저도 되게 궁금해요.
두 향수 모두 각 브랜드에서 베스트셀러를 담당하고 있는 제품들입니다. 그만큼 남성분들한테 인기가 많은 제품이지만 그 또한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해서 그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먼저 레이지 선데이 모닝부터 설명을 드리자면은 포근하면서도 이 따스한 살냄새를 굉장히 잘 표현한 향수입니다. 클린한 향인 만큼 향은 포장되지 않은 이 퓨어함이 굉장히 매력인데요. 때묻지 않은 순수함을 세련스럽고 어쩌면 섹시하게 표현한 향수입니다.
맡아볼게요. 좋아하는 약간 비누향도 있고 되게 fresh한 냄새네요.
어떠세요? 맞습니다. 이게 맞아요.
너무 과하지 않아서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코튼 향들, 클린한 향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좋아하는 향이더라고요.
이거는 약간 호불호가 없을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맞아요. 그게 이 향수의 포인트입니다. 다음으로 준비한 거는 샤넬의 베스트셀러 절대 강자죠. 샤넬의 블루드 샤넬입니다. 차가운 도시 남자, 그러니까 나쁜 남자의 섬세함, 그리고 카리스마까지 느껴볼 수 있는 다소 강렬한 향수입니다. 첫 향에 이 시트러스함이 다소 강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잔향을 담당하는 이 우드함을 만나서 남성의 카리스마와 섹시함을 굉장히 잘 표현하는 향수라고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향도 한번 시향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때요?
우디향 계열이 이제 마지막에 나면서 처음엔 약간 fresh하네요.
맞아요.
첫 향과 마지막 향이 극대화?
맞습니다. 이 첫 향이 시트러스로 시작하지만 뒤로 갈수록 aromatic한 이 우디 향이 굉장히 매력적인 향이거든요.
제가 느끼기엔 되게 반대의 향수가 이게 만난 느낌이 있어요.
맞아요. 얘는 조금 착하다면 얘는 조금 못된 그런 느낌을 갖고 있는데,
맞아요. 착한 남자를 좋아하나? 저 첫 번째 향이 더 좋았거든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인위적이지 않은 자연스러운 향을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가?
좋아하시는 분이 생기고 남자친구가 생긴다면은 꼭 이 향수 한번 선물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너무 좋아요. 이걸 남자친구 뿌렸다?
관계를 할 때 이 향이 그 분위기를 더욱더 고조시켜 주는 것 같다. Yes or no?
무조건 yes.
그쵸, 저도.
이유는 약간 향기에 따라서 제가 느끼는 그런 분위기나 자신감이 약간 생기는 느낌이에요.
저도 뭐 같은 맥락인 것 같아요. 거기에 뿌리고 밑으로 내려갔는데
저는 아무래도 좋은 향기가 나는 남자한테 훨씬 더 호감이 생기고 흥분도가 높아지지 않을까 생각해요.
맞습니다. 그래서 뭐 내 만족감을 위해서 향수를 뿌린다? 저는 그거는 다 거짓말인 것 같고, 우리는 누군가에게 본인을 효과적으로 어필하기 위해 남자들은 향수를 뿌립니다. 다들 공감하시죠?
<laughs>
뷰리님 살에서 올라오는 이 체취 때문에 사실 시간이 어떻게 갔는지 몰랐어요. 오늘 뷰리님 어떠셨습니까?
저도 너무 재밌었고 향수에 대해서 되게 많이 공부한 것 같고 제가 좋아하는 향기도 알아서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제 생각에 향은 누군가의 기억 속에 강렬하게 기억될 만큼 자신을 어필하는데 큰 무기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향도 누군가에게 강렬하게 어필되길 바라면서 다음에도 더 야릇한 향수들, 더 아름다운 게스트분들이랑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쿠퍼였습니다.
뷰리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제발!
제발.